영국 런던의 중심부에 가면 볼 수 있는 영국의 대표 랜드마크 빅벤은 그 높이만 무려 구십육 미터에 사면에 설치되어 있는 시계들은 지름이 약 칠 미터로 영국을 상징하는 거대한 시계탑이다. 사실 이 시계탑의 정확한 명칭은 바로 엘리자베스 타워로, 원래는 정식 명칭이 없었다가 이천십이 년 유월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즉위 육십 주년을 기념하여 엘리자베스 타워라는 명칭을 갖게 되었다. 그렇다면 빅벤은 정확히 무엇일까? 바로 이 엘리자베스 타워 내부에 있는 약 십삼 톤의 거대한 종을 말한다. 하지만 현재 많은 사람들은 보통 빅벤이라 하면 종뿐만 아니라 시계탑 전체를 통틀어서 말하곤 한다. 따라서 우리도 런던에서 이 시계탑을 보면 그냥 편하게 빅벤이라고 부르자. 그렇다면 빅벤은 과연 언제 지어졌을까? 원래 빅벤이 있던 자리에는 옛 국회의사당이 있었는데 천팔백삼십사 년 시월에 화재로 소실되는 바람에 다시 새로운 의사당을 짓게 된다. 이때 건축을 책임지던 찰스 베리는 시계탑을 설계에 집어넣게 되었고 마침내 천팔백오십구 년에 설립되어 그해 오월 삼십일일에 처음 가동하기 시작했다. 그럼 빅벤의 정확성은 과연 얼마나 될까? 빅벤의 정확성과 관련하여 이천십오 년 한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시간이 정시와 약 육 초 정도 오차가 있다고 말하였다. 지금까지 일 세기를 넘게 쉬지 않고 돌아간 시계가 오차가 고작 육 초라니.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생기는 노후화이기에 어쩔 수 없기는 해도 정말 놀라운 것 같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빅벤은 천팔백오십구 년에 완공되고 나서 현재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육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작동이 중단됐던 적이 고작 네 번이라고 한다. 심지어 제이 차 세계대전 때의 런던 대공습 때도 타종을 멈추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러한 사실은 빅벤이 얼마나 튼튼하면서도 정교하게 잘 지어졌는지 알 수 있는 기록이다. 빅벤은 영화나 드라마, 애니메이션 등 여러 미디어에서도 자주 등장할 만큼 영국의 대표 랜드마크로서 자리 잡고 있다. 그래서 같은 이유로 보통 전쟁이나 재난 같은 배경의 장르에서는 이런 식으로 자주 파괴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앞서 말했듯이 빅벤은 일 세기가 넘은 구조물로서 노후화가 많이 진행됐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부터 대규모 보수공사를 시작했는데 현재는 공사를 모두 마친 상태로 여담이지만 공사가 진행되는데 하나로 약 천삼백억이 들었다고 한다. 따라서 만약 당신이 지금 런던에 가본다면 이처럼 아주 깔끔하게 세련된 빅벤을 볼 수 있을 것이다.